개조심.
차가 없는데요?
은유, 요즘에는 유치원에서 뭐 해?
몰라요.
방학, 방학 때 끝나고 나니까 뭐 해?
몰라요.
왜 몰라? 은유가 잘 알 거 아니야. 방학 때는 뭐 했고?
모르겠어요.
그래? 뭐 하는지도 몰라?
근데 저 밥그릇 같은 그릇은 뭐예요?
고양이 밥그릇. 개미집이야, 이런 게. <gasps> 개미들이 밤새 일해갖고 집을 만들었나 봐. 신기하지?
어떻게 일을 해요?
여기 봐봐, 여기.
근데 저 자갈 같은 걸 어디서 구했어요?
이 땅 속에서 끄집어낸 거야.
에?
이 홈, 틈 사이로 들어가갖고 땅 속에 모래를 애들이 영차, 영차 꺼내가지고 그 안에 집, 집을 만든 거야.
아내는 어떻게 뚫었어요?
어?
아내는 어떻게 뚫었어요?
안에는 어떻게, 그,
뚫었냐고요?
제 개미가 뚫었지, 개미들이 열심히.
저 무, 저, 나, 사람도 못 뚫는 땅이, 땅 보여? 어떻게요? 어떻게,
모래, 모래. 틈 사이에 모래.
사이에 모래를 어떻게 부셔요?
하나, 알갱이 한 개, 한 개, 한 개 옮겨가지고 자기네 집을 만든 거야.
응? 왜 딱 하나씩만 해요? 여러 개씩이 아니에요.
여러 개 못 드니까 들 수가 없잖아.
여기 왜 이래요?
몰라.
생각을 할 거면 하지 말아야 되잖아요. 여기 물어보면은 수사 아파트인지 딱 알겠는데. 수사 아파트인지 딱 알겠는데요.
음, 그럼 딱 알지.
수사인지 아는데 어떻게 왜 가라요? 서울.
안녕.